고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블링 미쳤죠? 끝내준다, 끝내줘.
네, 그 정도까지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지방이 많기 때문에. 죽인다, 죽여. 고기가,
여러분 이거 보세요. 고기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다녀왔습니다. 어떤 고기가 있나 좀 보다가 호주산 와규를 세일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호주산 와규 부채살을 오늘 구매를 했어요. 오늘은 호주산 와규다 보니까 좀 지방이 많지만은 다음에는 지방 싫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지방육들도 제가 소개를 같이 두루두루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부채살에 대해서 설명도 좀 해드리고, 그다음 부채살 어떤 식으로 구워 먹으면 맛있는지 이런 꿀팁들과 함께 고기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자체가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했습니다. 백 그램당 오천사백팔십 원, 그래서 육백 그램인데 삼만 사천 원입니다. 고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고기를 보시면은 육백이십일 그램, 백 그램 오천 원 중반대 구매했고 삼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마블링이 미쳤어요. 제가 제일 맛있는 쪽으로 골랐습니다. 그 매대에 있는 것 중에서 부채살 중에서도 가장 앞쪽으로 골랐어요. 그래서 가운데 힘줄 보시면은 가운데 힘줄이 얇습니다. 부채살은 힘줄이 이렇게 얇았다가 점점 커팅 위치에 따라서 계속 두꺼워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채살을 구워 먹더라도 어, 부채살이 어떤 부분은 굉장히 질기고 또 어떤 부분은 굉장히 부드러운 거예요. 근데 그거는 조리 과정에서 실수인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부채살의 가운데 힘줄 부분이 정확하게 제대로 익지 않아서 그래요. 그 힘줄 부분이 제대로 익기만 하면은 굉장히 쫀득하면서도 부드러운 부위입니다. 그래서 부채살은 원래 육질 자체는 굉장히 부드러운 부위예요. 이 정도 색깔이면은 한우 거의 원뿔에서 투뿔 정도입니다. 근데 원뿔도 이 정도 잘 안 나오고 투뿔 정도 돼야 이 정도 마블링이 나와요.
무조건 호주산이라고 해서, 그렇다고 또 호주산 와규라고 해서 이 정도 색깔이 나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직접 육안으로 고기를 확인하시고 가장 맛있는 쪽으로, 가장 색깔이 이쁜 쪽으로 고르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이전에 이마트 트레이더스 고기 고르는 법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서 부채살 가장 맛있는 쪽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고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블링 미쳤죠? 끝내준다, 끝내줘.
일단 고기 손질 상태는 뭐 거의 깔끔하네요. 보시면요, 이런데 막은 좀 붙어 있어요. 네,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지져주셔도 되고 아예 제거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야, 고기는 진짜 제일 맛있는 대로 골라가지고
색깔 보세요, 여러분. 고기 너무 좋다.
자, 지금 제가 고른 고기는요, 어떻게 굽든 맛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쪽 커팅 위치는 웰던으로 구워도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고기를 덜 익혀 먹는 거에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이 정도 두께면 한 삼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데요. 이 정도 두께일 때 가운데 힘줄이 두꺼운 쪽에 커팅 위치를 고르시면은 이 안쪽까지 익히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위들은 웬만해서 스테이크를 해 드시면은 질기게 드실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크를 하실 거면은 가장 이런 앞쪽 힘줄이 얇은 이 부분 꼭 참고하셔야 됩니다. 이거 팁이에요. 자, 그래서 고기를 어떻게 구워 먹어볼까요, 여러분? 자, 일단은 이 부위는 뭐 너무 맛있기 때문에 스테이크로 구워 먹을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자, 여러분 이쪽 부위 있죠? 이거는 지금 여기가 가장 앞쪽이거든요. 원래 이렇게 있던 거를 이렇게 점여 놓은 겁니다. 네, 이렇게 점여 놓은 건데 이쪽은 소의 살치살이나 꽃갈비살 그런 부위들이 있죠, 여러분. 가장 부드러운 부위들, 그만큼 부드럽습니다. 여기는 소의 가장 부드러운 부위 중 한 곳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구워 먹더라도 부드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이 두 개 부위는 스테이크로 구워 먹고요. 가장 부드러운 쪽 이쪽은 찹스테이크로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팅 시작하겠습니다. 막은 미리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겉에 막들 중에서 이물감, 네, 이런 부분들 굉장히 질긴 부위들이죠. 이런 부위들 바로바로 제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손질 끝. 그리고 여기는 굉장히 쉽습니다. 여기는 뭐 따로 거의 제거할 게 없으니까 겉에 막만 살짝 한번 확인해 주고, 그 다음 점여져 있던 부분 기준으로 이렇게 나눠주면은 이게 네 덩어리가 나와요. 그냥 찹스테이크로 썰어주면 됩니다. 내가 먹고 싶은 크기로 썰어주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좀 크다 싶은 데는 더 커팅 해주고요. 야, 이 정도만 해도 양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뭐 한 주먹 이상 나옵니다, 여러분. 한 주먹 이상 나왔고, 요 부위는 스테이크 할 거예요. 오늘 kosher salt 소금 살짝 뿌려서, 이 kosher salt도 많이 짜지가 않고 입자도 그렇게 굵지가 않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뿌려주고 구우면은 잘 스며들어요. 많다 싶을 정도로 뿌려주면 돼요. 자, 소금 충분히 묻혀줬고, 찹스테이크에는 예, 이거 복합 시즈닝으로 뿌리도록 할게요. 대형마트에서 구매했던 건데 이시국식 겁니다. 예, 그래서 상표는 가릴게요. 마늘향도 느껴지고 뭐 여러가지 느껴지는데 충분히 shake it shake it 섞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다 완료됐습니다, 여러분. 자, 다 했으니까 따로 담아줍니다. 스테이크 두 개. 자, 요런 느낌, 여러분. 여러분, 제가 후추를 좋아해서 후추는 이렇게 구우면서 뿌리도록 할게요. 중불에서 천천히 익혀주면 돼요. 지금 보면은 연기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죠? 연기가 많이 나지 않는 온도에서 천천히 익어보세요. 자, 아유, 기가 막히게 익는구나 그냥. 이야, 시어링 보소. 네, 이렇게 천천히 익혀주면 돼요. 연기가 너무 많이 난다, 불 줄여줍니다. 중약불 정도에서 해도 돼요. 무쇠팬은 충분히 달아오르기 때문에. 이렇게 마블링이 많은 고기들은 겉면 시어링이 잘 돼요. 이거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그냥 죽이죠, 죽이죠. 온도가 충분히 안쪽까지 전달이 돼야 되기 때문에 천천히 익혀줍니다. 너무 세지 않는 불에서 촉촉하게 익혀줍니다. 기름도 발라주고 이런 식으로. 네.
고기 자주자주 만져주세요. 이렇게 확인도 해주고 눌러서 어느 정도 익었는지, 예, 좀 바짝 익혀줘도 부드럽게, 그 다음 더 풍미는 극대화되게, 예, 그렇게 드실 수 있어요. 자, 온도 체크 한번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온도 체크. 또 보면은 한 삼십구 도, 예, 아직인데, 자, 여기서 레스팅 한번 할게요. 일 차 레스팅. 자, 레스팅을 하면은 온도가 계속 올라가거든요. 이때 찹스테이크 굽고 찹스테이크 다 구워지면은 한 번 더 마지막 구워주고 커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딱 맞을 거예요, 아마. 지금 바로 올려가지고 온도가 좀 떨어졌으니까 다시 불 살짝 세게. 자, 여러분, 찹스테이크도 고기 먼저 충분히 익혀주고, 예, 고기가 거의 다 익어갈 즈음에 마지막에 야채 넣고 한번 볶아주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는 항상 결과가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센 불에서 하지 마세요. 센 불에서 하면 집에 연기 나가지고 막 난리 납니다. 연기가 안 나는 정도, 이 정도. 연기 많이 안 나죠? 자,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어요, 여러분. 이때 야채 들어갑니다. 이때 또 온도가 또 한번 떨어지겠죠? 그럼 불 살짝 올려주고, 지글지글 익는 소리가 커진다. 그럼 불 줄여주고, 네, 이런 식으로 반복하시면 됩니다. 다 익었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은 다시 온도 찔러 볼게요. 지금 바로 넣었는데, 자, 레스팅이 얼마나 됐냐면요. 자, 아까 사십 도 정도에서 뺐는데 레스팅이 이렇게 오래 됩니다. 네, 온도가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 차로 한번 레스팅 해주고 구우면은 안쪽까지 충분히 잘 열이 전달된다는 거. 고기가 다 익었습니다. 부채살 스테이크하고 찹스테이크. 자, 일단 고기 옆에다 놓을게요. 아, 너무 맛있겠다. 이거 큰일 났다. 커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 너무 잘 익었다. 보이십니까? 이야, 내가 원하는 딱 온도 나왔다. 고기 커팅되는 느낌 보소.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너무 부드럽다. 야, 미쳤다, 미쳤어. 보이세요? 야, 와, 커팅되는 느낌 봐. 와. 여러분 죄송합니다. 모르고 안 누르고 촬영했어요. 이 느낌을 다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팅. 야, 커팅 죽인다, 죽여. 고기가, 고기가 너무 잘 익었어요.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 녹화 들어간 줄 알았는데 녹화가 안 들어가고 있었어. 자, 거의 미디움에서 미디움 웰던 갈까 말까, 예, 딱 고민하는 그 시점. 아, 너무 부드럽다. 일단은 고기는 너무 부드럽고요. 그 다음 가운데 힘줄 이물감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잡내 없이 깔끔하고 이 마블링, 이 지방의 고소한 풍미가 미쳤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이 시어링을 할 때도 이 시어링의 두께가 너무 두꺼워 버리면은 겉에가 굉장히 뻣뻣해요. 근데 이렇게 촉촉하게 익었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생와사비 듬뿍 발라가지고.
와, 진짜 고기 미쳤다. 너무 맛있다. 더블 스테이크. 음. 가성비 있게 너무 잘 구매했어요. 백 그램당 얼마에 구매했어? 백 그램당 오천 원 중반대 구매했죠. 행사 가격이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겁니다. 고기를 잘 골라야 된다는 거. 진열이 여러 가지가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맛있는 걸로, 제가 지금 골랐던 걸로 고르시면은 실패가 없습니다. 지금 제가 느끼고 있는 이 감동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냥 입에서 육즙이 터져버립니다. 자, 이번에 찹스테이크 먹어볼게요. 찹스테이크 어느 정도 익었나 궁금하네. 찹스테이크는 거의 뭐 웰던이네요. 살짝 붉은 정도. 예. 와, 몇 번 씹지도 않는데 그냥 사라져버리네. 와, 야채들도 다 잘 익었습니다. 음, 찹스테이크를 했으니까 자, 요렇게 탑 싸서 먹을게요, 여러분. 음, 와, 진짜 행복하다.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뭐 미국산이든 호주산이든 상관없습니다. 오늘 취지는 가장 맛있는 쪽으로 구매해가지고 어떻게 구워 먹는지, 예, 그런 부분들 꿀팁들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늘 단백질 섭취 제대로 하네 그냥. 이거 다 먹고 운동 가면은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오늘. 개인적으로 이 고기는 어떤 분들께 추천드리느냐, 일단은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어린 아이들한테 이게 가정에서 찹스테이크로 해줘도 굉장히 잘 먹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질긴 거 싫어하시는 분들, 그리고 고소한 맛 좋아하시는 분들 극강추드립니다 진짜. 그리고 이쪽 부위로 구매를 하시면은 내가 고기 굽는데 좀 서투르다, 아직 미숙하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굽더라도 웬만해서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단점은 많이 먹으면 느끼하긴 합니다. 이 마블링 많은 고기들은 그래서 과유불급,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 딱 적당히 먹을 만큼만 먹는 게 제일 좋고요. 자, 여러분 어쨌든 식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그런 영상들, 부채살 중에서도 가장 맛있는 부위 고르는 방법, 그리고 어떻게 먹으면 좋은지, 어떻게 굽는지 이런 방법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가정에서도 맛있는 고기 한번 구워 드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